가끔 이런 현상이 있다고 하는데 너무 궁금해서 내가 스크랩 한번 해봤어. 여러분들도 있는지 한번 봐보세요. 자, 뜬금없는 영구밴 흑화합니다. 근데 이 흑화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그 약간 그 내가 블리치에서 흑관이 어쨌든 흑화한 거야? 아, 흑화. 아, 오케이. 죄송합니다. 예. 갸스끼네요. 너나타님께서 글을 작성해 주셨습니다. 간만에 주말에 접해서 서버에 풀리는 카드 뒤집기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데 갑자기 튕기더니만 다시 로그인을 하니까 작업량 해킹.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저만 이런 경험이 있는 건가요? 아니 진짜 손가락 뼈게져라 누르고 얻은 게 영정이라뇨. 예. 너무합니다. 접속 실패. 이유는 작업량 해킹이라고 합니다. 저거 카드 비정상적으로 잘 뜨면 저렇게 된다고? 저거 풀어줘야 문의하면 카드 뒤집기가 운빨 터지면 장량 빼는 속도가 매크로급이라 그래요. 저도 정지 당해봤었어요. 잘해도 난리임. 카드 매크로가 가능한가요? 이게 만약에 팩트라면 아, 좀 짜증나겠다. 하루 정도 내가 카드 뒤집기가 운이 좋아가지고 정지를 먹었어. 하루 정도 거상을 못하는 거잖아. 짜증나지. 그 시간에 상제랑 경험치 식빵 거. 나는 진짜 미쳐 돌아 그냥. 어? 그 시간에 상제 경험치. 그래서 이분이 예, 답변이 왔다고 하는데 작업량 영정 답변이 왔는데 기준이 참. 예. 이분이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아, 간만에 휴일이라고 카드 뒤집기 물량이 터져서 손가락 부서지게 뒤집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튕기더니만 다시 로그인하니까 작업량 해킹으로 정지를 먹었다고 뜨네요. 작업량 해킹 기준이 뭔지 참 궁금합니다. 이 개새끼들. 해킹 같은 거 한 적이 없으니까 우선 계정 확인 좀 부탁드리고 정지 좀 풀어주세요 라고 했는데, 먼저 해당 문제로 불편을 드린 점 사과드립니다. 다만 이는 비정상적인 이용을 방지하기 위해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차단이 되어 진행이 되었으며 작업량이 1분에 40 이상 또는 1시간에 1800 이상일 경우 차단이 진행이 됩니다. 이 점 참고하시어 이용에 유의 바랍니다. 결국 1분에 40, 10분에 300, 시간당 1800 뽑으면 정지란 소린데 지금까지 저 정도는 수년을 해왔는데 이제 와서 정지라는 게 뭔 이해가 안 갑니다. 15년도에 카드 뒤집기 팁계에 서툴지만 글 한 편 쓰면서 찍은 올린 영상만 봐도 10분 안에 작업량을 300을 뺐고 운이 좋아 작업량이 많으면 두세 시간도 충분히 저런 방식으로 일을 했는데 이대로라면 기준을 좀 완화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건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영정 풀려도 앞으로는 또 카드 뒤집기 하면은 정지란 소리 아닙니까? 와, 그러네. 존나 찝찝하겠네. 어? 야! 하다가 막 카드 뒤집기 하는데 야, 이거 조졌다. 이거 좀, 아, 이거 내가 너무 빨리 했네. 아, 좀 천천히 해야겠다. 좀 조절 좀, 완급 조절 좀 하면서 카드 뒤집기 해야겠는데? 카드 뒤집기의 나름 요령이라고 합니다. 한번 볼까요? 인가 224인가부터 시작입니다. 나 이 카드 뒤집기 나 잘 못해. 난 차라리 그 사천성 그게 잘. 우와, 이분 잘하신다. 우와! 잘하시네.
와! 난 이렇게 못해, 진짜로. 저 해보자고요? 와, 잘한다. 아, 조삼모사님의 임금에서. 어디 서버야? 현무 서버시구나. 아니, 누가 이분을 좀 채용을 좀 해봐봐. 아니, 저도 지금 작업량이 지금 안 빠져가지고 미치겠는데, 아, 이분 아니, 내가 진짜 여기는 임금에다가 내가 진짜 10,000원 해드릴 테니까 오셔서. 아, 이분 대박이네, 진짜. 근데 너무 잘하니까 의심 받을 만하다. 그렇다고 이분이 잘못한 건 아닌데. 그래요. 좀 약간 좀 아쉽네요. 아쉬운 부분이네. 그래도 오토 막으려고 하는 거니까 뭐.